모든 일에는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하는 모든 일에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불필요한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거나 엉뚱한 길에서 헤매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분명한 목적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 3장에서 자신이 신앙생활하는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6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그 중에서 4가지 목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무엇이었죠? 그리스도를 얻는 삶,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 그리고 지난 시간에 나누었었죠.
더 아는 삶,
그리스도에게 이르는 것, 그리스도를 얻는 것, 더 아는 것, 붙잡는 것, 이르는 것. 오늘은 다섯 번째 목적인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에 대해서 오늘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아멘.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바울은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누구를 본받으라고 말하냐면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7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요, 어떤 사람이 감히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열심히 그리고 정직하게 살아왔다고 하더라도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녀애들에게도요, 나처럼 살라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모도 아마 이 세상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당시 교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믿음의 지도자였어요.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감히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말에 대해서 솔직히 어떤 분들은요, 강한 거부 반응을 보입니다. 지나친 자신감 내지는 우월감에서 나온 그런 자기 자랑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사실은 그런 태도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우리가 말씀을 볼 때 문맥을 보라는 이유가 그 이유예요. 앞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했습니까? 자신은 다 이룬 것도 아니고 또 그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뿐이다, 이렇게 겸손하게 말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갑자기 태도를 바꾸어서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 조금은 이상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여기에는요 어떤 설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우리말에 이 본받으라 할 때 이 본에 해당하는 단어는요, 원어로는 자국, 흔적, 원형, 모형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영어로는 패턴이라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국, 자국이나 흔적, 그리고 또 모형, 패턴 이런 뜻으로 번역된 그럼 이 본이라는 단어가 그럼 성경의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사용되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셨을 때 내 손에 못자국을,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셨어요. 그때 보여주신 그 손에 있는 자국, 그 자국이 오늘 본문 말씀의 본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손에는 어떤 자국이요?
못자국.
못자국이 있잖아요. 못의 흔적이 있잖아요. 그대로 남아있었는데 바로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본은 그 자국, 흔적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서 성막을 만드는데요, 임의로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신 양식에 따라서 성막을 만들었어요. 그렇죠? 바로 그 양식, 모양, 바로 그 단어가 오늘 본문 말씀의 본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요, 신약 성경에 많은 서신들을 남겼는데 그 서신 편지들을 쓸 때에도 마구잡이로 아무렇게나 쓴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어떤 형식에 따라서, 즉 어떤 폼에 따라서 썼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편지를 쓰는 형식, 폼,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본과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요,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안에 있는 패턴, 방식, 그것을 보고 따르라 이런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방식, 방법, 패턴은요, 바울 자신의 창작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에 바울이 자기가 만든 방법, 그 양식을 가지고 내세우면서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요, 대단히 교만한 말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에게도요, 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모델을 삼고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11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아멘.
예, 바로 그렇습니다. 그냥 나를 본받으라고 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누구를 본받은 것 같이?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 같이. 바울에게는 그렇게 모델로 삼고 따르던 방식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때까지 자기가 살아오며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인 목적들을 모두 다 버리고요, 새로운 목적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고 예수님처럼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바울의 인생의 최대 목표였다는 거예요. 평생의 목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여기서 나를 본받으라 이 말은 내가 그리스도의 방식을 품고 그 방식에 따라서 살고 있듯이 너희들도 내가 품은 그 방식을 따라서 살아가라, 바로 그 말인 겁니다. 사도행전 26장을 보면요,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자리에는 아그리파 왕도 있었고, 그리고 베스도 총독도 있었고, 그래서 당시에 그런 권력의 핵심부에 있었던 높은 사람들이 모두 다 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재판을 받는 그 초라한 죄수의 몸으로 서 있던 바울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6장 29절 말씀인데요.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있으니까 지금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모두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요, 모든 사람들이 바로 자기처럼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살게 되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지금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
바울 자신을 본받으며 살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 예수님을 알고 믿고 예수님처럼 사는 것을 본받으라, 바로 그 말이에요. 사실 지금 빌립보서를 쓰던 때는요, 가택연금 형태이긴 하지만 로마 감옥에 갇혀 지내는 그런 신세였습니다. 장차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면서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에게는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바울은 평생 오직 예수님을 모델로 하여서 예수님을 본받으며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오래전에 승천하고 안 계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에는 지금 전혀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보여주셨던 그 패턴, 예수님의 방식, 예수님의 방법, 그것이요, 그 본이 바로 지금 바울에게 고스란히 생생하게 남아 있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지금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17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를 눈여겨보라. 여기서 눈여겨보라는 말은요, 주목해보라, 잘 살펴보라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 어떤 자들인 것 같습니까? 아마도요, 빌립보 교회에 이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전달하러 갔던 디모데와 그리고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람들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말하는 것이고 그들을 눈여겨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에 직접 가기를 원했지만 무슨 신분이에요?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에 갇혀 있어서 가지 못하는 형편이에요.
예수
그러니까 바울을 대신해서 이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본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대신 보내니까 너희들은 그들의 본을 잘 지켜보고 그래서 같은 본을 따라서 살아가라. 바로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방식이 바울에게도 살아있고 또한 그와 같은 방식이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에게도 살아있으니까 그 방식, 그 패턴을 주목하여 보고 너희들도 그들과 똑같이 따르라. 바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의를 한 가지 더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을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은요, 그리스도의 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들, 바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아멘.
피부 색깔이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교육 정도가 다 다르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런 의미에서 모두 다 비슷비슷하고 통하는 데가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같은 방식, 같은 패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본대로 우리가 그 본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가요, 이 세상을 향하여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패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예수님의 패턴, 예수님의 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이 세상에 무엇을 보여주어야 합니까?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패턴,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부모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보여줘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패턴을 보여줘야 돼요. 먼저 믿는 자들이 뒤따라오는 후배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어야 합니까? 마찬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믿음의 대가 계속 이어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리스도의 패턴을 보여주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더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바울은요, 18절 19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18절 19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아멘.
지금 바울을 보면은요, 화를 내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바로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고 있다라고 해요. 왜 그렇을까요? 바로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말하는데 무엇으로 말한다고요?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근데 지금 이 말을 누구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향하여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을 지금 향하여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눈물을 흘리며 말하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빌립보 교회는요, 바울이 직접 세운 교회예요. 목숨을 걸고 세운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가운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기는 하는데, 그런데 결과적으로는요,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럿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요, 십자가의 원수는요, 예수님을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그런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본, 그리스도의 모습의 그 패턴에 정반대되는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는 자기 부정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자기 부정의 상징이에요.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의 신앙생활 아닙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 전반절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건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 산다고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라고 말해요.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죄를 짓는 것을 좋아하고 세상의 편함을 추구하던 내 육신적인 옛 모습이 이미 십자가에 죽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에요. 그런데요, 형식은 그리스도인인데 내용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정반대되는 그 방식, 그 패턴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십자가의 원수는 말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삶으로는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싫어하고 편한 길만 추구하는 그런 이율배반적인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요, 19절에서 그들의 몇 가지 특징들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의 원수의 특징을 이야기하는데요. 먼저 그들의 신은 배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들의 신은 배다. 즉 그들은 자신의 배를 그들의 신으로 섬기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배는요, 과일 배도 아니고 바다에 띄운 배도 아니고 우리 사람 몸에 있는 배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신은 배라고 하는 말은요, 배를 채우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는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것이요, 당시에 먹는 것을 유일한 삶의 낙으로 살아왔던 로마 사람들을 빗대어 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로마 사람들은요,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게 되면은요, 먹었던 것을 다 토해내고 또 먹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배를 신으로 섬긴다, 이 말은요, 단지 그렇게 먹는 쾌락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우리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우리 인간의 욕심을 채우면서 살아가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인생의 목적이 되어 있는 사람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그들의 신은 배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십자가의 은총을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옛날의 습관, 옛날의 모습, 옛사람은 다 버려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아직도 여전히 자기 배 채우는 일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도 여전히 높은 자리에 관심이 있고 여전히 자기 목소리를 높이고 사사로운 욕심을 채우는 일에만 관심이 있다면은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 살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다른 게 십자가의 원수가 아니에요. 꼭 핍박해야만 원수가 아니라 내가 세상에 내 배를 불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십자가의 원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십자가 원수의 또 다른 특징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두 번째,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다라고 말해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다. 이 말은요, 부끄러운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부끄러운 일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거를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자랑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남을 속여먹은 것들을 자랑하는 것, 내가 죄를 짓고 내가 거짓말해서 어떤 위기를 모면한 것, 이런 것을 자랑하는 것, 그러면 되겠습니까? 오히려 부끄러워하고 회개해야 할 일이지, 그것이 무슨 무용담이나 되는 것처럼 떠벌릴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적으로도요, 때로는 갈등과 분쟁이 생기게 되고요, 교회도 어려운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또한 그런 어려움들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더 성숙해지고 발전하게 되기도 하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교회 안에 생긴 그 갈등과 분쟁이 자랑할 거리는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 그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부끄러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만나는 사람마다 그걸 떠벌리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슨 큰 자랑거리겠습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자기가 지은 죄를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푼수예요, 푼수. 근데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다고 한다면 그 사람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잖아요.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십자가의 원수의 마지막 특징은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는 거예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자, 땅의 일은요, 하늘의 일과 정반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을 바라보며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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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미련 없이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방식, 패턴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는 오히려 그 땅의 일만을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땅의 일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결국 썩어져 없어질 것, 내 천국에 들어갈 때 가지고 가지 못할 것에 목숨을 걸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십자가의 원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자들의 마지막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울은요, 분명히 말합니다. 19절 앞에서 말하죠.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멸망이요.
바로 그들은요, 십자가의 원수들은 멸망으로 끝나는 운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생으로 초대받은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요, 영생으로 초대받았는데 우리 중에 멸망으로 마치는 자들도 여럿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거듭 말씀드리지만 바울은요, 지금 분노하면서 저주하듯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금 교회 성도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의 마지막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원수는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교회 밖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이유예요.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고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도 우리 모르는 사이에 십자가의 원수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의도한 것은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 있는 경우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대상이 되어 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전도의 문이 막혀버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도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사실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그런 것들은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요, 분명한 그리스도의 방식, 그리스도의 패턴, 우리 그리스도의 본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본을 따라서 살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논리, 신앙의 논리가 아니라 세상의 논리를 교회에 가지고 들어와서 적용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확실한 모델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구체적이고 분명한 모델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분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떤 패턴, 어떤 방식이 자리 잡고 있습니까? 바라옵기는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표가 되고 또한 우리 신앙생활의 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십자가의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요 표대요, 더 나아가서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입으로는 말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의 방식이 예수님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 아니라 여전히 세상의 방법, 세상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돌아보며 말씀을 거울 삼아 말씀에 비친 우리의 자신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행여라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본을 따르지 않고 있다라면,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지 않고 있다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십자가의 원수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어 알게 하여 주셔서, 꼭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목표가 분명하게 잡혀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늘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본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